왼발의 상징 호베르투 카를로스. 과거 미친 킥력을 보여주며 아직까지도 레전드로 종종 회자되는 UFO 슛자를 남겼는데, 명실공히 브라질 최고의 왼발 키커면서 속력도 미쳤고 놀라운 슈팅 스탯과 커브를 가지고 있으며 face-on마저 귀여운 레전드 육각형 6번 수비수 호카 호베르투 카를로스의 왼발 UFO 슛을 차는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. 먼저 영상에서처럼 공과 우리 카를로스가 일직선상이 될 수 있도록 왼쪽으로 이동을 시켜주고 페널티라인 근처 20m 지점에서 시선은 골대 오른쪽 방향을 바라보고 QD를 누르면서 왼쪽 방향키. 이때 게이지는 두 칸이고 시선은 생각보다 오른쪽으로 멀리 바라봐야 합니다. 완벽하게 정확히 따라했다면 이렇게 휘어지면서 골이 들어갑니다. 같은 방법으로 이번엔 좀 더 멀리 페널티라인 멀리 30m 지점에서 골대 오른쪽 방향을 바라보고 QD를 누르면서 왼쪽 방향키. 이때 게이지는 두 칸 반에서 세 칸입니다. 실제 현실에서 카를로스가 찼던 UFO 슛의 비거리는 골대에서 30m였다고 하는데 피파에서 이걸 구현할 수 있다니 정말 신기하고 놀라울 따름입니다. 실사용으로도 써먹을 수 있고 그리 어렵지 않으니 혹시나 프리킥 기회를 얻게 되신다면 한 번씩들 차보세요. 따라하는 게 너무 어렵다면 먼저 free roam에서 연습하거나 연습 모드에서 연습한 후 시도해보시기 바랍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